기장님, 에어서울로 사행시 부탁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
에부지, 어머니, 서울 올라시면 울 에어서울 타세요.
어, 서, 울. <laughs>
화이팅!
네.
가족 여러분, 이투피 건강비행에 탑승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항공기에는 특별한 내장의 사람들이
이 비행시간이 여러분 옆에 있는 소중한 사람과 함께하는 혹은 여러분 자신에게 충실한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비행 여정은 인천공항 이륙 후 대구, 부산, 대한해협, 큐슈를 거쳐 다시 인천으로 돌아오는 비행으로 비행시간은 약 두 시간 정도 소요될 예정입니다. 선생님 여러분, 부장입니다. 현재 저희는 문경새재 상공으로 접근 중에 있으며 항공기 진행 방향 기준으로 우측에는 안동, 예천시와 월악산 및 소백산 국립공원이 위치하고 있으며 좌측으로는 대전, 경주시와 계룡산 및 속리산, 속리산 국립공원이 위치하겠습니다. 또한 문경새재에는 예로부터 합격의 길로 통하는 과거 급제길이 있다고 합니다. 영남의 선비들이 과거 시험을 치르기 위해 꼭 지나가야 했던 길로 과거 시험을 붙고자 했던 선비들은 반드시 기도를 하며 문경새재를 넘어 한양을 오갔다고 합니다. 저희도 하늘길로 문경새재를 지나가니 이천이십일 년에 이루고자 하는 소망이 있다면 저희도 함께 소원을 빌어보는 것은 어떨까요? 감사합니다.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에어서울 이벤트팀 이트렌드입니다. 박수! 저희는 현재 일본 상공을 선회해서 인천, 부산을 통해서 돌아가고 있는 중인데요. 그래서 에어서울 인기가 선이었던 다카마스와 요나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아, 그래서 가서 호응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지금부터 퀴즈를 내볼 건데요. 여러분, 퀴즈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어, 말씀해주신 분 누구시죠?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삼십열 A 손님 혹시 계실까요? 삼십열 A 손님. 네, 삼십열 A 손님 lucky draw 당첨 드릴게요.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내려주세요, 손님. 손님 주먹이세요. 내려주세요. 승무원을 이겨라 가위바위보! 다시 한번 주먹입니다. 주먹 내려주세요. 손님 내려주세요.
We don't have very long.
What is your verdict? Find the defendant guilty. The deadly narcotic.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
너무너무 아쉬운 시간이었습니다. 저 오랜만에 이벤트 비행하느라 너무너무 떨린 시간이었는데 손님들께서 어떻게 즐거우셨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You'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
저희와 함께한 이 시간이 여러분의 기억에 소중한 기억으로 남는 여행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설국타는 비행으로 만나요. 안녕!
손님 여러분, 기장입니다. 제가 이런 특별한 비행을 이천이십일 년 새해 첫날 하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첫날 마이크를 잡고 손님 여러분들과 소통을 할 때 제가 느낀 점이 있습니다. 제가 마이크 울렁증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마이크 울렁증이 있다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오늘 탑승하신 손님 여러분들은 한결같이 좋으신 분들일 거라고 생각하며 이쁘게 봐주셨으면 합니다. 세상을 아름답게 보는 만큼 서로가 행복해지지 않겠습니까? 다시 한번 이천이십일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마다 건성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얼굴 나오셔도 괜찮으세요?
예, 괜찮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한번 여쭤볼게요.
예.
손님, 그 에어서울 무착륙 비행 어떠셨어요?
어, 이게 코로나가 아니, 참 가져다준 뭐 웃지 못할 상황에서 뭐 어떤 어쩌면 일종의 살면서 다시는 겪지 못할 이런 비행 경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았고요. 그리고 비행 고도가 좀 낮아가지고 어, 좀 더 가까이 우리나라나 일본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어서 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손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로 승무원님, 무착륙으로 삼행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무,
무서운 할인율?
착,
착한 가격의 면세품?
륙!
육십 퍼센트 이상의 면세품으로 에어서울에서 만나요!
만나요!
에어서울로 오세요!